제발 방어막. 아우 나이스! 지렸다. 카라코미. 자, 일단 이곳이겠죠? 네, 일단 어차피 위로 올라가는 거겠죠? 아, 얘 드디어 이 새끼 잡나 보다. 아까 전 이거 저한테 활 쏘는 새끼 그 새끼 아니에요? 어? 어? 아, 뭐야. 아니, 안 맞게 맞는다고! 아이. 아, 진짜 개짜증나다. 화풀이할 대상이 필요해. 너네 일로와. 싹 다 낙사다, 너네는. 아, 나 뭐야, 이거 몸에 뭐 박혀있는 거야. 데코레이션 오지게 놨네, 여기다가. 아, 미안합니다. 미안, 그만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와, 뭐야. 아노르 론도. 말이 진짜 때리네. 예. 개새끼들아! 좀 빡세긴 하다. 마법. 아, 근데 진짜 마법 못 피한다는
Hello.
말. 맞아! 나이스! 이상하잖아. 가봐. 누구냐? 너구나, 엘드리치가! 오호! 공격 좀 보자. 사라지고. 오! 오! 나 너? 만진원 어쩔 수 없었어. 살짝부터. 이거 어떻게 피하지 이거는 진짜? 구나. 아, 이거 피해. 그리고 레이저 한 번, 레이저 두 번, 되돌리기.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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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이거 뭐 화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뭐야 화살 저거. 그냥 뒤로 쭉 빼야 되나? 피하고 화살 어떻게 나오나 보자. 따라오는데?
화살이 유도면은 무조건 뒤로 빠진다. 오케이. 두 번! 아, 이거 두 번 굴렸어야 되는데. 그래도 빈틈. 아, 욕심. 아, 짜증나. 이 마법쟁이 새끼 이거. 아니, S 빨리. 아까워. 네. 이게 꼬리. 기력 모아줍시다. 이동하죠? 이동하면 꼬리 안 돼. 자, 피 빨아줘. 이제 빨간색. 빨간색. 아, 에반데. 피 이만큼 남았는데? 아, 또 개지랄. 오! 나이스. 세 대. 이동하죠? 지금 꼬리. 세 대까지. 나이스. 한 대 더. 한 번, 두 번. 한 번. 아, 기력 없어. 개새끼야! 오.
Ah, unkindled one.
오.
The fire fades and awaits its one last lord.
진짜 붓다기 새끼들. 뭐야. 뭐야, 나 어디가?
Prince Lothric is in your hands.
로스릭? 엘드리치 목소리인가봐, 이게.
Please save his soul.
로스릭이 누군데 싶다가. 아, 이게 엘드리치 목소리 아니에요? 아, 깼다, 근데. 아, 엘드리치 깼다, 진짜. 다행이다, 엘드리치 깼어. 뭐야? 어?